구세의 이름으로 약속하죠. 케팔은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이제 우리 모두 마지막 위대한 여정에 오릅시다. 그럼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이 영원에 가까운 페이지를 펼쳐봐.
응? 개척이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야! 종말의 세상은 혼돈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러다 신이 불씨를 떨어뜨렸고 불 속에서 티탄이 탄생했다. 파멸의 검은 물결이 대지를 덮치자 종말의 계산이 울려 퍼졌다. 하지만 개척의 위협을 향해 앞장서는 불을 쫓는 위인도 있었다. 흘러라, 황금의 피여. 들끓는 한 줄기 강물이 되어 신들의 비문에 흘러가라. 황금의 고치 아글라이아, 그대는 거룩한 도시의 실그물을 쓰다듬으며 무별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삼상의 신이 무수한 문을 넘나들며 우주의 소식을 전하리다. 이성의 아낙사고라스, 그의 학식은 세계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각성의 파도를 일으키리라. 새벽과 황혼을 가르는 성녀를 찾아가 하늘이 잠에서 깨어난 그녀의 침대가 되게 하여라. 천벌의 창 마이데이모스, 그를 돌아오게 하라. 그가 크렘노스의 영혼으로 적국의 왕을 꿰뚫을 테니 변화의 동전 사이퍼라, 그녀를 머물게 하여 멈춘 운명이 흐르게 하라. 그리고 어둠의 손 카스토리스, 저승강의 주인, 그녀는 포옹의 권리를 받았으니 따뜻한 새 생명 또한 손끝에서 피어나리라. 그대는 듣게 되리. 영원 속에서 메아리치는 충만의 잔을 그대는 보게 되리. 여명이 밝기 전 찾아오는 영원한 밤의 장막을. 여전히 그 자락에서 모든 생명이 대지의 끝으로 향하고 새로 등극한 이름 없는 왕은 무수한 영웅들과 함께 구세의 위협을 이루리라.
난 머나먼 과거를 보았으며 뜨거운 태양은 사람들의 족적을 각인했다. 황금의 후예라 칭하는 인간들이 신들의 불씨를 반환하고 다시금 천지를 지탱했다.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고 그 모든 것 중 목숨 또한 보잘것없다고 할 수 있다. 물론 우리가 불 속에 뛰어드는 이유는 창세의 서사시의 서막을 여는 한 획을 긋기 위함일 뿐이다.
당연하죠. 분명 이전과는 다른 낭만적인 이야기일 거예요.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